아이고.
여기가 AT 구장이죠. 네. 제가 제일 좋아했던 곳. 네.
여기가 AT 구장이 아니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카페야, 카페.
아, AT 구장 밑에 있는 카페.
카페.
아, 맞아. 여기 먼저 카페 들어.
이런 식으로 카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머플러버. 와.
이런 식으로 카페가 있는데
뭐야?
와, 선수들 사인해 봐.
이거 선수 다 사인. 오마.
와, 갖고 싶다 이거.
와.
존나 멋있어. 아니 이거를 진짜로 존나 멋있어 진짜로.
와.
봐봐.
미쳤다. 나 옛날 거부터 있는 것 같아. 선수들.
그 다음에 이제 아틀레티코 그 마드리드 거기서는 영상을 못 찍게 하더라고요.
거리.
거기서. 그래서 많이 저희가 그 못했고 사진은 찍는데 영상을 못 찍게 하더라고.
아, 맞아요, 맞아. 이거.
그래서 예.
잠깐만. 모자 뭐야 저거.
아, 이거 뭐 누구?
<laughs> 와, 씨.
이거 이제 이거 둘 다 바르셀로나에서 산 거거든요.
예.
이제 이게 뭐냐면 그 페도라 이거 너무 비싼데 이게 70유로인데 사기 먹은 것 같아요.
네. 엄청 비싸.
How much 했는데 70유로래, 70유로.
그 다음에 이제 이거 I love 바르셀로나.
맞아.
예.
예.
바르셀로나.
티셔츠는 10유로인가 그래요. 예.
자,
아, 아이고, 씨.
와, 왜란 질문 저한테 하고 싶어요?
아니 이게 왜?
<laughs> 아니, 뭐가 왜야, 왜는.
그러니까.
아니 이게 왜 이거 잘못됐나?
어우.
<laughs> 뭔가 왜야.
자, 이런 식으로.
아, 광장. 어이고, 야.
여기 아마 마드리드 거야, 마드리드.
여기 솔광장.
아!
마드리드 솔광장.
여기는 솔광장 아니야.
마요르 광장.
여기 마요로 광장.
마요르 광장.
예.
한번 이런 적이 있었어요. 이게 그게 두 개가 있어요.
아,
아,
여기 하나 있고 다른 데 하나 있어요.
솔광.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탱구랑 저랑 길을 잊어버려가지고
또 전화했죠.
여기 가려고 했는데.
그 원래 이제 녹음하는 여기를 말한 거야.
네.
여기 말 그
전화를 하면서.
뒷골목지.
뒤에 엉덩이 뒤쪽에 우리가 살려고 하는 그 유니폼 가게에 있다.
가게가 있다. 예.
네.
근데 우리는 다른 쪽에 있어가지고 저희 진짜 포르투갈로 넘어갈 뻔했어요. 국경을 넘어갈 뻔했어.
그러니까.
아니 자꾸 가는데
그러니까 모르는 곳 간 거야.
안 나와.
자꾸 이제 거기서 이제 불법으로 그 흑인분들이 그 이게 이제 깔아놓고 판단 말이야. 근데 그분들이 그 스페인 경찰만 막 도망간단 말이야.
아,
GTA처럼.
네.
그분들이 계속 나와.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운데 여기.
<laughs>
그래서 저희 포르투갈 국경을 넘어갈 뻔했어요, 진짜로.
맞아. 핑맨인 줄 알았어, 거의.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 그 중국인 분이 그 갑자기 저한테 그 마사지 하나, 근데 내가 그때 발바닥이 너무 아팠단 말이야.
아, 마요르 광장. 아, 여기서. 레전드. 네, 맞아요.
그래서 마사지를 받았어요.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불법인 거야.
빨리 불법이죠.
그래가지고 그 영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불법.
스페인 경찰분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갑자기 돈 주지, 저한테 돈을 주지 말래요. 그래서 존나 웃겼던 게 뭐냐면 그 중국인 분이 존나 웃겼던 게 갑자기 돈 받으려다가
No pay. 갑자기. 네.
Come here, come here.
계속, 계속 이러고 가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씨발 돈 안 주고 그냥 튀어야겠다 이렇게 했는데 돈 안 주고 튀는데 계속 쫓아와.
어우.
그래가지고 5분간 실랑이 하다가 결국 돈 줬어요. 예.
네.
아씨.
돈 안 주고 튈라 그랬는데.
근데 되게 비싸요.
근데 돈 주면 안 된대 그거를.
그러니까 주면 안 된대.
안 된대 원래. 예, 경찰분들 안 된대요.
자, 그리고 이제 레알 마드리드.
아,
아, 베르나우.
와.
아, 베르나베우.
아,
베르나우 베루베루는 그 바르셀로나 경사가 더 심해요. 더 심하고 여기가 진짜 존나 멋있어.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좌석은 그렇게 큰 편 아니야. 74,000석.
예. 맞아요, 맞아.
74,000석. 예.
그 정도인데
산티아고 베르나우 베르 맞나?
베르나우, 아이고.
얼짱각들, 얼짱각들.
아니 내가 이때 이거 레이커스 농구 선수복 입고 왔단 말이야. 근데 어떤 분이 그 갑자기 그 외국 할아버지가 저한테 레이커스는 못하는 팀이다 이러더라고요.
맞아. 아, 맞아.
그래가지고 좀 황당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길 가는데 갑자기 레이커스 블라블라블라블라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그 가이드분이 레이커스 못하는 팀이라고 하시네요. 이런 어이가 없었어 진짜로. 아니 갑자기 나한테 시비 존나 걸어.
아우, 구장 오졌어. 아이고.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웰컴.
그러니까.
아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진짜 좋아요.
와, 여기 엄청 높이 찍었지, 여기.
근데 피파 경기장 보는 것 같다.
야우. 아유. 이게 내가 볼 때는,
야,
거기 밑에 감독석. 뭐야?
여기가 감독석. 여기가 감독석.
어.
네, 이거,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트로피 받은 것들.
와.
근데 여기를 뭐 진짜 뭐 탕수육 담아놓는데 그 부패감 있죠. 그런 것도 있더라고 이게 그 트로피가.
이거 모양이 그렇게 닮긴 했는데.
아, 트로피 뭐 타고서 담는 게 뭐야, 담는 게.
아니 이게 뷔페 그 탕수육 담는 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요.
예.
와, 유니폼 보소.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테카.
와.
예. 이게 옛날 유니폼. 근데 이제 보면은 레알도 험멜이랑 같이 했었다.
휴고 산체스 때 아니야? 그죠?
언제 줬어?
험멜.
아디다스만 있는 게 아니라 험멜도 했고 그 조마인가? 레알도 그 스폰서가 많이 바뀌었더라고.
아, 조마.
지금 이제 계속 아디다스만 하는데
진주부 이쁘다.
험멜이랑 같이 했더라 했더라고요.
와우.
이런 식으로.
아래. 모바일.
저거 갖고 싶, 거기, 저거 갖고 싶다.
와,
여기 이제
예.
시멘스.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 지단 사인 있는 거 있거든요. 그게 얼마인 줄 알아? 160만 원. 존나 비싸 진짜로.
진짜 비싸.
못 사. 그런 건 못 사고 사고 싶었는데.
와, 저 모바일 갖고 싶다.
이게 지단 시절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저 온천이
와.
이건 이제 피버노바인데 여기에 레알 선수
저거.
예.
사인이 다 있더라고요.
와, 저거 씨.
예.
축구화 오른쪽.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이거 누구였지?
누구 선수?
라울이 신은 거.
아, 라울 써있다, 저기. 라울. 오.
근데 보면은 라울이 진짜 이런 축구화를 신고 했다는 자체. 그러니까 뭐 리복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지금 축구화에 비하면 너무 안 좋잖아.
리복.
예. 아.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big ear인데 big ear를 따로 빼놔서 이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형으로 해놓은 거예요.
아. 모아놓은. 네.
그 다음에 이게 피파 클럽 월드컵 우승했을 때.
멋있다, 멋있어.
트로피 봐라 진짜 와.
그 다음 이거는 모르겠어. 이거 갑자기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이제 레알이 그 바뀌는 현상.
네, 마크.
마크가 이게 근데 마르세유인데 마르세유 같은데 계속 바뀌는 그런 현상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원래 보라색이었네요.
이런 식으로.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존나 멋있어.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웨이가 보라색이 있었나 보다.
아니 나는 이게 존나 멋있어 진짜.
그러니까요.
전 97개 멋있네 저는.
보라색 멋있는데.
네.
자, 그 다음 이제 옛날
아,
옛날 레알
선수들이 이제.
이게 57년
선수들.
그 다음 이거 레알 마드리드 농구팀도 있습니다.
예전 농구팀.
여기 이 뭐 <laughs>
작년 건가 이거? 작년 거죠?
이건 이제 제가 또 사진 찍은 건데 괜찮죠? 예.
잘 나왔네요. 예, 아우.
자, 괜찮죠, 여러분들?
아,
예.
이걸 내가 하니까 갑자기 그 외국인 꼬마애가 자기도 자신감이 붙었나봐.
아우,
자기도 와가지고 저랑 똑같이 와우 이랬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 쉬고 호우가 전염돼가지고 여기서 내가 유행을 번졌어. 내가 호우 한번 하니까 그 다음에 어린애하고 두 번 쉬고 다 그 다음에 계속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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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찍는 줄 알고 다 호우 호우 계속 이렇게 찍어요. 그래서 제가 유행을 퍼뜨리고 왔습니다.
잘했어요. 예, 잘한 거죠.
Nice good. 아우, 하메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big ear 12개. 이분하고 같이 찍은데 이분이 같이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아, 네. 아, 옆에서.
여기 이제 옆에서 본 게 12개. 이거는 영상에서 또 제대로 나올 텐데
멋있다, 멋있다. 네.
이번에 우승.
이거 이번에 슈퍼컵 우승했을 때,
슈퍼컵.
예, 부럽네요. 아.
그 다음에 베르나우 이렇게 찍은 거고,
아, 이거 아래
레알이 좋아요. 근데 다 보일 수 있겠. 와, 이거 아깝다. 이거 했어야 했는데.
기자회견하는
그 다음 이게 뭐냐면 이게 여기서 기자회견을
오피셜 기자예요.
이게 다 오피셜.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를 내가 진짜 찍었는데 못 찍었어.
네. 이게
너무 길어 줄이.
우리가 30% 갔는데 늦은 거예요. <laughs> 10분 남아가지고.
기자회견 해가지고 이거 합성해가지고 이거 한번 할라 했더만 씨.
아, 숙소네요. 마드리드 숙소가.
그리고 이제 숙소 돌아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많이 피곤해 찌들기 시작했죠.
점점 이제 텐션 떨기 시작했죠.
예.
네.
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와우, 야, 씨.
근데 진짜 멋있다.
미쳤다 진짜.
쇠광장이네.
뭐야.
롤렉스.
와,
와,
이야, 장난 아니야 진짜.
저 살 뻔했다 진짜.
진짜 저거.
이거 너무 비싸 근데.
예.
그니까, 씨.
궁전이야 궁전. 이 정도면
와,
뭐, 이거,
궁전이야 궁전.
어이구, 이야.
장난 아닙니다 진짜로.
예.
이분은 그 투어 11 그 대표님이에요. 대표님.
네,
조승우 씨 똑같이 생겼어요.
조승우랑 똑같이 생겼어요.
와우, 예.
네. 아우, 네.
그다음에 이제 인생샷 2. 이건 이제 좋아요. 제가 9,000개 넘게 10,000개 넘게 받았죠.
세고비아.
예. 여기 이제 세고비아, 세고비아.
네.
여기가 세비야.
이거 어디 성당 가는 길이죠?
성당.
네.
가는 길이죠. 올라가는 길이죠.
아, 이거 갈 때구나.
자, 그 다음 이거는 제가 찍은 사진인데 애들 다 자길래 저만 쌩쌩하길래 찍었습니다. 나 스페인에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나 잠 안 잤어 진짜로.
맞아요. 그러게도.
나 마음이 편했나봐.
저기.
그러니까 지금 한국 와서 잠 못 자.
아, 옆에.
그렇지.
가는 길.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그 이제 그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이 사시는 곳인데 여기가 진짜 잘 돼 있어 진짜로.
네. 맞아.
공기도 너무 좋고 공기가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니까.
그 뭐야, 그 시골 가면은 이렇게 바람 살살 불 때 입으로 들어오는 느낌.
그니까.
아우 죽겠다.
그니까 여기는 근데 도시어도 가스 냄새가 안 나던데, 매연가스 냄새가.
뭐라고요? 예?
아, 여기, 아니, 바르셀로나 시내에서도 그 매연 가스가 냄새가 안 났어요.
아니 여기서 삐졌잖아요.
네? 여기서요? 어떤 거요?
여기서 삐졌잖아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비둘기가 여기 똥을 하는데 여기서 탱구 발에 똥이 맞아요.
아, 극혐. 아, 진짜. 아, 아,
아,
개 삐졌어 진짜로. 근데 그걸 우리한테 화내.
아. 왜 그러지 않아, 우리 진짜. 아니, 우리가 뭘 잘못했어.
아니 여기서 똥을 쌌단 말이야.
어.
근데 애실리 형이 아 근데 여기 맞는데 그걸 우리한테 화내.
아, 나
아니 우리가 놀리긴 했죠.
아,
우리가 그냥 에이, 똥 맞았다 이랬는데
물론 놀리겠는데, 예.
아,
존나 화냈어 진짜 진지하게.
예.
그러니까 비둘기 똥,
비둘기가 이런 식으로 있더라고.
와, 진짜.
자 일단 여기 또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는 정확히 합니다.
아이고, 씨. 어.
다 동화 백설공주, 그 백설공주를 여기서 이제 빗대어 가지고 만들었어요.
네.
이 성을.
아, 진짜요?
예.
아,
자
이거.
이런 식으로 네, 저희가 또 찍었습니다.
아우, 들어가서.
여기는 이제 일반인들이 사시는 곳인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 예.
예.
예, 멋있었어요, 여기.
그리고 여기 이제 달마시안도 이렇게 키우시는 분도 계시고,
네. 이게,
이게 이제 이분이 이 마을을 만드신 분이죠? 맞나요?
예?
아까 아가피토, 네, 부모님이십니다. 네.
그 와중에 탱구 형 옆에서. <laughs> 진짜, 와.
옆에. 진짜, 맞아.
야 근데 이걸 보면서 뭔 생각이 들었냐면 이거 예비군 훈련장 아닌가요?
아우.
뭐 그런 거 아니, 왜 그래 도대체 왜?
맞아, 갑자기.
아 이거 보니까 딱 예비군 훈련장이 생각나더라고.
갑자기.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너무 짜증났어요 갑자기. 이거 딱 보자마자 아우 예비군 가야 되는데 좆됐네 약간.
아, 예비군.
아니 맞잖아 진짜로.
이걸 보고 예비군.
그 다음 이게 나폴레옹 맞지?
이거요?
아니야?
나 나폴레옹 좋아하나 봐요.
아니죠.
<laughs> 예.
프랑스지. 아, 여기구나.
그렇지.
아우.
여기가 존나 멋있지. 근데 내가 이거 입고 갔는데 스페인 사람들이 나한테 그 옷이 맞나 봐. 이거 어디서 샀냐 물어봤어요. 스페인이 이런 옷이 없다 보니까 이거 어디서 샀냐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아,
근데 거기서 진짜 얘 대단한 게 뭐냐면 홍대 빈티지 산타요.
맞아.
그걸 왜 말하냐 거기서 그 한국말로. 어?
아니, 뭐, 알면 좋죠. 한국 분들이 있을
아,
아니 그러면 뭐
텐데.
잘했어.
한국에 뭐 홍대라는 곳에 판다 뭐 이렇게 말해야지.
잘했어.
홍대 빈티지 산타요. 이 지랄하고 있어.
<laughs> 그런 거지, 뭐.
네.
Is this.
자,
아, 멋있음.
근데 되게 사진 잘 찍네요.
바지뜨는 바지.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어디냐면 제가 또 설명을 드렸죠.
아, 세면코.
아, 말씀해 주세요.
여기 이제 그 적들이 쳐들어오는데 여기서 이제 떨어뜨리는 거야. 뭐를 여기 가둬놓고 여기 오게끔 만들고 여기서 뭐 떨어뜨리는 거예요.
네, 가둬놓은 거 맞아요. 저 아래가 감옥이긴 했었어요. 네, 맞아요.
예.
그거는.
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 끝나갈 쯤에 제가 여기서 이제 물품 하나를 삽니다.
왼쪽에, 네.
뭘 사냐면 그 럭키루가 비슷한 총을 제가 이제 서양 총을 하나 사거든요.
그니까, 거의 진짜 총, 그거.
근데 알고 보니까 그거를 공항으로 못 가져간대요, 모형도.
똑같은 거.
그래가지고 제가 38유로를 제가 날렸어요.
맞아. 아,
제가 사지 말라 했는데 굳고 산대요.
맞아.
아버님 여기 효자신 게 또 아버님 드린다고.
4만 원 날렸어.
예.
아, 그 영상이 또 있거든요.
4만 원 날렸어.
사발 날렸어요 순식간에.
네.
와.
아니, 나는 총기가 아니고 모형은 될 줄 알았지.
근데 말했죠, 사지 말라고. 근데 그거 산대 그걸 또.
택배로도 안 된대. 그래가지고 그 가이드분 드렸어요.
안 된대요. 예.
거기 사시는 분.
네.
너무 잘 주셔갖고 드렸습니다. 네.
예.
여기 입니다. 와.
봐봐, 봐봐. 이게 너무 멋있어, 진짜로.
저 손으로 직접 만든 딱 해갖고.
카페트, 거의 카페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스페인 황제들이
와. 뒤에 전사들, 전사, 갑옷.
이런 식으로.
와우. 와, 이게 왕이신가요?
야, 이거 이제 왕분, 스페인 왕분.
네, 왕.
그리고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와.
천장, 천장.
와, 이게 진짜로,
이거 어떻게 만들지? 아, 그러니까요.
와, 정교하다.
너무, 너무 대박적이야.
이게 진짜 직접 눈으로 봐야 되는데 이게.
와, 씨. 벽. 와, 벽화, 벽화.
아니, 근데 골 장면은 못 보여줄 걸. 보여줘도 진짜 한 3초, 2초? 그 정도밖에 못 보여줘가지고.
와, 벽에 그린 거 봤어요.
예.
와.
<laughs> 이거 제가
여기서
<laughs> 아니 그 아니 맞아.
이제 침대를 보고 다른 사람들이 이랬어요. 와, 이랬는데 노공만이 뭐라 하냐면, 아, 여기서 2세, 3세가 태어난 곳이군요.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침대가 원래 작대요.
아니 뭐.
지금 우리 일반 아이들 하면.
노공만 딴 생각을 했어요.
아 맞잖아 근데.
예.
<laughs> 아니 맞긴 맞는데.
맞긴 맞는데.
아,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스페인 다왕들 맞지?
네.
예, 걸어놓으신 거. 예.
저것도 조각으로 만들었어. 저게 누가 만들었냐?
오.
누가 만들었는데?
필리페 3세가 만들라고 시켰습니다.
이야.
필리핀 3세가 정확히 누구죠?
스페인의 무적함대 알잖아요. 무적함대.
그렇죠, 네네.
무적함대의 시작 아니에요. 무적함대의 시작.
아우, 야, 근데
오, 잘하시네 역시.
맞죠?
맞나요 근데? <laughs> 맞죠?
<laughs>
아.
그 다음에 여기는 다 보면서, 야, 나는 진짜 뭔가 완전 옛날 분위기 봐봐.
무적함대. 그죠? 무적함대.
장관이잖아?
근데 원래 어디가 장관이었는데 진짜.
그니까 멋있어.
어딜 가도.
봐보세요. 야,
아, 그래요?
진짜 대박적입니다, 여러분들.
무적함대 아, 그런가요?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도 가서 보면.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무적함대 깃발들.
어.
무적함대 깃발들. 이런 식으로.
아, 여기 밖에 내고. 어이구. 또 나와서 점심 먹기 전에.
나와서 이제 점심 먹기 전에 여기서 우리가 그걸 먹잖아. 여기서 이제 그
아, 그 돼지.
새끼 돼지 5분 구이.
새끼 돼지 5분 구이를 먹거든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네.
거기서 이제 그 영상에도 나오는데 그분이 Welcome to Korea, Welcome to Korea 막 이러면서 갑자기 그 그릇으로 돼지를 막 자르거든요.
네. 우와, 맞아.
그렇게 한 다음에 갑자기 그 접시를 밑으로 깨치더라고.
접시를.
여기가 이제 로마 수도교.
아.
이제 로마 사람들이 와서 만든 건데 존나 멋있어, 진짜로.
아, 맞아. 수도교. 해발 3000m에 있는 물을 여기서 탁 흘러내려오게 하는.
오, 생각 잘 들었네요.
네.
네.
대박이죠?
네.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네.
와, 씨.
자, 이건 이제 독일 그 약속해가지고 입은 거고.
아이고. 네.
내 눈 사주신 거죠.
네.
손흥민이다.
그리고 레알 손흥민 맞습니다.
<laughs> 아, 손흥민이다.
네.
이거 같이 가신 분이고요.
예.
벌써 레알 이적하셨어요. 네.
예, 얼굴 나오실 텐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레알.
아, 가기 전날 다.
예.
이 레알 구장 앞인데, 여기가 하기 전날이야, 하기 전날.
야, 멋있다. 네.
아, 이분도 진짜 장난 아니십니다, 진짜.
아, 여기 그 성당이네.
여기가 뭔데? 야, 이게 근데 너무 멋있더라. 와, 솔로몬 돼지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그러니까.
저거 다 금이래요. 네.
금이야, 금.
와, 여기서도 모자를 벗고 들어가지. 네.
여기도 모자 벗고 들어와야 돼.
여기서 한 6번 났을 형. 네.
나 여기서 이제, 아니, 4번 넣어놨어, 4번.
오지게 혼났어, 진짜.
아, 저거.
아. 저게 진짜, 진짜, 예, 와.
야, 그리고 이 그림을 여러분 몇 개월 만에 그린 줄 아세요?
와.
이것도 다 합쳐서 지금.
네.
아, 이 거만 그래요. 예.
위에 것만 8개월 만에 그렸대요. 대단한 사람이야.
근데 제일 빠르게 그린 거네?
가능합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목 아프시겠다.
제일 빠르게 그린 게 그래.
이거를 8개월 만에 그렸대요. 이거 보고 이제 저희는, 아, 진짜
네.
네.
미쳤구나.
네, 진짜, 와.
이런 생각을 했죠.
굉장하시구나.
예.
퀄리티도 장난 아니에요. 거의 뭐, 조각도 보면 그렇고. 이거 에스컬레이터 탈 때 그거다.
여기가 이제 그냥 전망 찍는 데죠, 이제.
그래서 저만 찍은 거야.
예, 예, 그냥 전망 찍는 데여서 잘 멋있게 찍으라고 해갖고 찍으셨죠.
네. 잠깐 내려서, 네.
<laughs> 아니, 뭐, 아니.
야, 근데 나는 사진 찍으면 안 되겠다, 진짜.
뭐가,
아니, 사진 항상 이렇게 찍어, 항상 근데 왜?
아니, 근데 봐봐. 여기서 멋있다가 여기서 바로 깨쳐.
뭘 봐 하는 표정인데?
어우.
이러다가.
<laughs> 진짜, 아니. <laughs>
자.
여기가 거기죠.
여기가 대박이야.
아!
여기가 어디냐면,
레알 팝.
여기 2층.
베르나우 배우 카페거든요. 여기가 방금, 여기가 카페인데, 여기서 뭘 먹으면서 경기를 볼 수 있는 곳이야.
네. 네.
장난 아닙니다.
네.
근데 경기 날 되면 존나 비싸겠죠? 예.
개 비싸죠.
경기장이 진짜 정면으로 보여.
직접 영상도 찍은 게 있는데, 어우.
영상이 진짜 많이 있어요, 영상에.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기가 이제 그 마라도나다.
네.
나폴레옹.
아, 그거 아니야?
자꾸 아플롱이야.
그거 아니야? 그 동화 쓰신 분?
아니야? 아, 나폴레옹
아니야, 아니야.
돈키호테 아니야? 저 뒤에.
돈키호테, 돈키호테.
아, 돈키호테.
그러니까.
돈키호테.
나폴레옹 씨 어디야, 뭐지?
나폴레옹이 프랑스 씨, 예,
프랑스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궁전이다. 마드리드.
이거 마드리드 궁전.
네. 가는 길.
여기서도 그런 게 있었어요. 여기 이제 저녁에서 여기서 만나서 놀기로 했는데 여기를 안 가고 우리가 딴 데 가가지고 갔는데, 아, 거기에서 진짜로 씨.
아, 맞아. 저기. 그러니까 돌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우리가. 아.
거기서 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같이 간 사람들이랑 만나서 좀 이렇게 놀기로 했는데 또 저희가 여자에 빠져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놈의 여자에 빠져서 그놈의 여자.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그 사진 찍는 거
근데 그때
아.
성공합니다. 이곡만이 여기서.
네.
네.
궁전이죠. 네. 아, 멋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궁전. 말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그 경찰분들이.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진짜.
아, 이거.
형 진짜 왜 그래, 진짜. 아니, 왜?
자, 이건 이제 그 레알 마드리드 그 찍어도 되거든요.
네, 지단이랑 네.
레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지단하고 같이 축구하는 걸 연상시키고 싶었습니다.
네. 왼쪽 아래 콘서트도 있고.
예.
네.
여기가
아, 마요르
그 다음에 이게
아까 마요르 광장이죠.
광장. 원래 이때 가는 게 맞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스페인에서 처음 먹었던 오징어 짬뽕.
그리고 같이 가신 분이 스태프 밥 못 챙겨 먹는다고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할
아.
진짜.
때도 와, 이 새끼 진짜.
예.
아니 왜? 아 말해줘. 진짜 말해줘야 돼.
왜?
이건 말해줘야 돼.
어떤 거, 어떤 거?
이건 말해줘야 돼 진짜.
아니 오짬하고 신라면 그분이 그 선택 안 해서
어떤 거?
사오셨어요.
그분이 사오셨는데
예.
네.
근데 이 새끼는 진짜 아 그럼 어떻게 먹을까요? 근데 이 새끼 바로 난 오짬 난 오짬 난 오짬 그래서 아니야.
그러니까 원래 보통 먼저 드려야 하잖아요.
보통 먼저 고르라 하고 이렇게 하는데 난 오짬 난 오짬 오짬찜 오짬찜.
예. 예. 옆에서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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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
아우 씨.
옆에서 5점 5점 진짜.
아, 아니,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
아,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자 그럼 여기는 이제 또 레알 마드리드 마켓.
나오네, 나오네, 마켓.
베일, 마르셀로, 인직, 라모스, 호날두죠.
네.
전혀 위화감 없네요.
올라가는 길에.
예.
이런, 썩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경기 당일날.
와.
경기 당일날인데 이게 3시간 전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안 왔네 이랬는데 시작하자마자 꽉 차버려.
시작하자마자 꽉 찼어. 시작하자마자. 예.
경기 전에, 네.
저는 이제 레알 마드리드 그 좀 잘 잡히려고 분홍색 입고 로날두 이거 했는데
안 잡히더라고요.
맞아요.
안 잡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렇게 입고 있거든요.
네.
나올 만한데 이렇게 생겼을 하면.
아니 나올만해. 근데 여기서 오공만은 레알 마드리드 TV에 찍힙니다.
와, 저.
이게 그 호날두 산책 호호한 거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찍히고, 그 다음에 이공만은 뭘 찍히냐면 그 뉴스 그 있잖아요.
네.
거기서 암시수 암시수 이렇게 찍혀요.
아,
그리고 탱구는 스페인 여자들한테 사랑을 받습니다. 여기서 탱구가 여기서 스페인 여자들하고 사진을 4번 찍어요.
부럽더라고요.
아,
예.
그리고 한 여자는 어떻게 찍는 줄 알아?
네?
자, 내가 스페인 여자야. 이렇게 찍어. 야, 이 정도면 좋아하는 거 아니냐?
어땠어?
아니야, 인종차별이 아니야. 진짜로 막 활짝
어땠어?
뭐 레전드지.
웃으면서 찍었단 말이야.
아니야.
저요? 저는 뭐 다 뭐 만날 때마다 니하오 그러죠.
싫어? 예. 아, 맞다.
어?
저거 말해줘야 돼, 저거. 저 바셀 받았고 욕 존나 쳐먹었어, 공만이 형, 진짜.
아 맞아.
<laughs> 이거.
공만이 이거 바셀 모자 이거 쓰고 있다가 레알 그 응원선 갔는데 욕 존나 먹었어요.
예. 모든 욕을 다 진짜.
그리고 바셀 모자를 발로 밟았어요.
예.
막 진짜로.
예. 모든 욕을 다 먹었어, 진짜, 모든 욕을.
예.
예, 진짜.
그러니까 이제 진짜 갈 때는 특히 레알은 바셀은 좀 유하단 말이야.
예. 예.
근데 진짜로 레알은 존나 심해요, 진짜로.
아,
바셀의 모든 욕을 다 해버려, 진짜. 뻥 안 치고.
그러니까.
그 가서 미리 응원하는 게 있어.
예.
경기 전에 그 한두 시간 전에 거기서
예, 저거.
서포터즈들.
오공만이 응원한 게 있는데 그것도 영상으로 보여드릴 텐데
네.
레전드입니다.
그때 바르샤 어떤 사람이 거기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경찰이 막아. 절대 안 된다고.
네, 막아요. 네.
그 다치니까 가라 그래요.
예, 제발 가래요.
네.
예.
예, 맞는다고.
자, 이거는 이제 경기장 나갈 때.
사제 약간 인상 쓰고 있어.
아유, 씨.
아, 맞 수염 밀었네. 레알 간다고?
예.
와, 공만이 형, 와.
자, 이런 식으로 경기 전이죠.
네.
이렇게 물을 이렇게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경기 전에.
전반 끝나고 물하고 후반 끝나고 물하고.
네. 네.
괜히 진짜 좋은 구장이 아니야.
연습하는 거고. 네.
진짜 팬서비스 좋더라고, 레알 선수들 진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마르셀로한테 마르셀로!
예.
이러는데 마르셀로가 인사를 해줘요.
우리 쪽으로 해줬어, 우리 쪽으로.
아니
맞아, 맞아.
예. 아, 형 아니라니까.
나라니까. 아니 내가 말했잖아 마르셀로라고.
아니야, 밑에 레알 팬들 이렇게 많았잖아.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래.
아니 내가 마르셀로한테 다 조용할 때 마르셀로!
어.
이러니까 그게 해줬잖아.
에이.
아, 안 들려. 어차피.
자, 이렇게 올려놔.
이게 그 이제 그 축구놀이 하는 거.
아, 또. 네.
예.
어이구, 이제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지금 온갖 욕 다 먹었어 바르셀로나인데.
네.
와, 사람 봐.
봐봐, 사람 꽉 찼어. 거의 꽉 찼어.
사람 봐, 사람 봐.
거의 이게 경기
와.
와, 씨.
시작 전에 시작하고도 또 들어오거든요.
네.
아마 7만 7천만 꽉 찼을 거예요.
그냥 거의 풀이랬어요 그때.
그러니까 거의 뭐 다 끝났지 뭐.
예. 예, 표가 없을 정도로 꽉 찼어요.
예.
예.
장난 아니야 진짜로. 예.
이때 아센시오가 대박이었죠. 와.
이때 아센시오 골 넣고, 야 정말 진짜.
미쳤죠 진짜.
이때 이제 같이 봤던 할아버지가 있는데 그 할아버지 진짜로 열정적이세요.
맞아.
벤제마가 골 못 넣을 때마다 오! 오! 그래가지고 저도 따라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막 이렇게 좋아해 주시더라고.
아, 리액션이 좋아요.
아니 제가 옆에서 저도 넣을 때 좀 재밌는 것 같아가지고 오!
아,
막 이렇게 했거든요. 엄청 좋아해요 진짜.
예, 레알 팬들 진짜 재밌더라고요.
무조건 못 넣으면 아 이러고.
그 다음에 이게 지단, 지수,
아우, 스스 지수 스스.
지단 존나 멋있어. 지단 얼마나 멋있는 게 뭔지 알아? 계속 이렇게 서 있다가 딱 이제 두 골 넣으니까 앉아서 보더라고.
아, 멋있어 지주.
지단. 그다음 호날두가 있을 텐데. 이거 뭐야? 아우 씨.
아우,
자 이제 이게 모드리치
아, 호날두 거의 맨 끝에 있을 거예요, 맨 끝.
머리.
그것도 라키티치네 옆에.
존나 잘해.
예.
야, 랍치 뚫렸을 거예요 저거.
아니 모드리치 존나 잘해 진짜로.
아, 이게 그거죠.
아, 이거 아,
바셀의 좌절, 메시의 좌절감.
이 메시 이거
메시의 좌절.
예.
경기 지고 메시가 거의 울었어.
예.
하하.
약간 울었어요.
울먹거리더라고요.
거의 뭐
울먹거렸어요.
예.
왜냐면 메시가 자꾸 이렇게 지니까 힘들어하더라고요. 울면서 이게 딱 경기 이렇게 바꿔 나가더라고. 근데 그 할 때 다 욕 존나요. 메시 빡 이러면서.
메시 욕 엄청 합니다. 예. 레알의 그거죠.
절망이죠.
지고 이제,
그렇지.
네.
예, 보고 있을 때. 이제 레알, 뭐 어쩔 수 없죠.
축하.
이제 이거 레알 이제 여기서 시상식 할 때.
아, 힘이 갈리는 거 봐, 이렇게.
여기 호날두가 여기 있는데?
날도 저기 있을 거예요.
어디?
모자 쓰고 계신 분. 아직 안 나온 거야?
아직 안
아직 안 나왔어.
예, 넘겨봐.
나왔나 봐요. 아, 예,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어디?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왔다, 왔다, 왔다. 날두요. 예.
위에만 입고, 여기 입고 왔어.
여기 호날두, 이게 호날두.
위에.
예.
이게 호날두, 이게 호날두. 그 다음에 이제 지수.
야, 스수.
예.
라모스가 트로피 가지고, 캡틴에서 가지러 갔어요.
맞아.
예.
멋있습니다.
야, 와, 이야,
이스코.
이스코 진짜 잘하더라고요. 근데 1차전 때.
이야, 벤제마, 어이구, 이야.
이게 이제 여기서도 막 이렇게 하더라고.
골대 앞에서
여기가 이제 레알 서포터거든요.
서포터즈.
여기가 존나 진짜 대박이에요. 열정이. 그래서 여기 앞에 가서 딱 사진 찍더라고.
장난 아닙니다, 진짜.
예. 근데 이제 그 감사하다는 표현을 그 우리나라에서 막 전북현대나 이런 팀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스페인은 그냥 이러고 끝나요.
이렇게 하는 거야.
예. 다 문화 차이인 것 같습니다.
네, 멋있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인천에 왔습니다.
도착인가요? 도착이네요. 예.